빵꾼으로 이렇게. 그리고 아유 너무 가까이 찍으면 안 돼요. 너무 가까이 찍으면 청소 안 하는 게 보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요런 거 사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재밌잖아요. 피곤합니다, 이렇게 사는 거. 사실은 좀 촌스럽죠. 근데 촌스럽다고 바구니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 신혼 때 저희 집에 있었던 바구니거든요. 보통의 우리는 그냥 이런 거 신어줘야. 안녕하세요, 정리왕입니다. 요즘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래도 사십만 유튜버인데 요새 막 만 명, 이만 명, 많이 봐주시면 오만 명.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어떤 것일까 고민을 해보니 이제 역대 이제 영상 중에서 저희 집에서 저의 찐 살림템을 보고 살림 방법을 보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집을 구석구석 보여주고 싶은데 말고 있잖아요, 여러분. 안 보여주고 싶은데 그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어지러진 이 상태를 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러분 여기 주위 이렇게 둘러보시면 좀 분답습니다. 제가 <laughs> 제가 이렇게 막 좀 넣어질러 놓고, 그리고 막 편집도 하고 문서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시죠? 문서는 엘지가 편한데 또 편집은 또 애플로 해야 되거든요. 하... 제가 이제 마흔여섯에 이 모든 것들 하려고 좀 애먹습니다. 하여튼 지금 뭐 이런 상태. 그리고 신랑이 책 보다가 뭐 맥주 한잔 하다가 하고 좀 이런 거 다 먹으면 되는데 꼭 이렇게 남겨요. 딸이 지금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한 세 살, 네 살 때 저희 친정엄마가 사주신 선풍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좀 오래됐습니다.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색깔 같은 것도 다 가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브라켓 같은 걸 딱 고정시켜 놓은 거 있잖아요. 그게 떨어져가지고 제가 이렇게 빵끈으로, 빵끈으로 이렇게 네, 이어놓기도 했고, 그리고 아유 너무 가까이 찍으면 안 돼요. 너무 가까이 찍으면 청소 안 하는 게 보여가지고 뭐 요런 거. 그리고 요런 게 우리 강아지가 약간 갉아먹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좀 선 정리를 해서 이렇게, 아유 이것도 한번 좀 오래돼가지고 접착력이 많이 떨어졌어. 이런 거를 좀 좋은 영상미를 보여주기 위해서 숨기다 보니 저 집은 다르네, 저 집은 살림 진짜 잘하네 라고 여러분들이 좀 힘 빠지실까봐 오늘 요런 거 청소 안 했는 선풍기까지, 어릴 때 이렇게 막 짱구 이런 거 붙여놓은 것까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여러분, 저는 물건을 어쨌든 정리정돈을 잘하는 사람이니 뭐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좀 싫어요, 사실. 그래서 좀 많이 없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 먹었던 이런 식기 정도로 나와 있는 거고요. 이런 거죠. 원래
저 뒤에, 뒤에 컵 있는데?
어?
뒤에 컵 있는데?
아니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오늘 다 보여준다니까. 그러니까 봐요, 이 유튜버의 남편도 이게 이제 컵이 있다고 치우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밥 먹을 때는 파슬리 안 불리고 브로콜리 뭐 옆에 이렇게 막 이런 거 이렇게 디피 안 하잖아요. 근데 손님 상에는 어떻게 해요? 귀한 막 자주 안 쓰는 거 막 이렇게 꺼내가지고 커트라지 막 해야 막 세팅하잖아요. 똑같아요. 저도 저희 집이지만 유튜브에 여러분들한테 저희 집을 이렇게 저희 집을 초대하는 건데 이런 거 이렇게 막 집어넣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런 거 없이 진짜 신랄같이 보여드립니다.
자, 정수기 부분에 저희가 텀블러가 많은데 텀블러는 요 위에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텀블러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세요. 줄 지은 거 아니잖아요. 그냥 컵만 있다라는 거예요. 컵만 있다. 텀블러는 좀 크기가 커서 저희가 이렇게 아래쪽에 놓는 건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유튜브 영상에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 요거 어디서 샀어요? 어머 너무 단정하다 하지만 제가 평상시에는 어떻게 쓰고 있다? 뚜껑 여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이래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커피 캡슐 꺼내는데 여기서 뭘 뭐 이러면 귀찮잖아요. 편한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저는 정리정돈을 안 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리정돈을 이거를 하겠다고 용기 사가 라벨링 해가 붓, 붓, 해, 막 붓고, 그럼 그것도 다 써. 그럼 또 사가 또 붓고 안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자, 요렇게 그냥 이게 무슨 통이죠? 어, 설화수, 설화수 화장, 화장품 통만큼 이게 또 딱딱한 거 없거든요. 설화수 통에 요렇게 그냥 천일염, 네, 요 굵은 소금, 작은 소금, 그리고 저는 후추가 뭐나 뭐라 해도 이 후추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일 맛있고, 그리고 맛소금 좀 씁니다. 예, 맛소금 쓰고 그냥 이렇게 쓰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냥 여기 뭐 바퀴 달린 에이를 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냥 이렇게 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대신에 이런 거 이제 흔들리고 또 이렇게 올리고당 같은 거 쓰고 나면 꼭 이렇게 밑에 묻으니까 이렇게 그냥 우유팩 써가지고, 이왕이면 이제 좀 단정하게 하고 싶으니까 이제 남영하고 서울 안 섞이게끔 <laughs> 그래서 요걸 하기 위해서도 일부러 이 매일 우유를 그냥 먹었던 거죠. 하늘 육수 이런 게 나오면서 너무 좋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거 그냥 편하게 써요. 이걸 또 뭐 어디 옮기고 이렇게 하면 일이고, 어차피 여기 다 용기에 이렇게 또 이런 거 잘하게끔 나왔으니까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이 먹는 거 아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거, 이것도 너무 정리 잘 돼 보이나요? 근데 이걸 또 제가 성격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눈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일단은 노안이 와서 <laughs> 많이 건조하다고 찜질을 많이 해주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한테 그때 한번 요거를 제가 뭐 판매했던 적이 있는데, 저는 이게 되게 좋아가지고, 근데 이제 눈에 대 있는 거니까 자주 빨거든요. 손을 쪼물쪼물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렇게 밥솥, 보온되고 있는 밥솥 위에 딱 올려놓으면 금방 마르니까, 저도 또 한국 사람이라 가지고 병 잘 못 버립니다. 딱 봤을 때 아, 요거 뭘로 쓰면 좋겠다 싶어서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그때그때 좀 쓰는 편인데, 지금 이제 저희 집에 이제 주방에 이런 것들은 예쁘잖아요. 요건 여러분 새로이 소주. 바깥에 짬뽕 먹으면서 비 오는 날 술 한잔 하다가 여기 병이 좀 예뻐가지고 제가 들고 왔어요.
세로이가 맞아?
참 아닌가? 새로, 새로이
세로, 세로 아닌가? 세로?
가루 아닌가?
자, 하여튼 새로 그 하여튼 소주, 그 소주 라벨링 떼고 그냥 수생식물 이렇게 담아놓고, 약간 요런 거는 이제 요런 거에 약간 감성을 더하는 거죠. 요런 거는 이제 괜히 이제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그냥 재밌잖아요. 재밌고 또 이런 것도 특별한 게 아니라 제가 성남에서 강연하고 기념품으로 받았는 건데 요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요렇게 쓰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 이런 거 먹던 약, 핸드크림, 어머야, 핸드크림, 뭐 마스크, 뭐 이런 거, 영수증 이런 걸 하나 놔두는 걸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하면서 영수증이라든지 뭐 음식물 쓰레기 카드라든지 애매한 것들을 여기저기 흩어놓는 게 아니라 그냥 요런 걸 놔두면 이렇게 담아놓는 거예요. 식구들도. 그렇게 있다가 한목에 오늘 이렇게 좀 많이 모였다 싶으면 아이고 이 약도 이거 또 오래 지났네, 이거 버리자. 영수증 한번 확인해보고 아, 이 영수증 너무 오래됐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영수증 받지 말고 그냥 이렇게 확인만 해라 뭐 이렇게 하면서 애들한테 얘기하고, 이런 거 볼펜 또 아무 데나 이렇게 꼽아놨으면 이렇게 꼽아놔라. 자, 요렇게만 해도 여러분 훨씬 더 조금 더 깔끔해지잖아요. 만약에 촬영을 한다 싶으면 사실 요런 것도 이렇게 안에 숨겨 놓는 거죠. 그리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쓰고, 그리고 여기 너무 많이 쌓아 놓으면 안 되니까 수시로 확인하면서 버릴 건 좀 버리고, 그러니까 요런 걸 하나 두는 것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좀 속속이 보여준다고 했으니까 제가 요 안에도 좀 보여드릴 텐데, 여기가 저희 집의 유일한 식품 창고 같은 공간이에요. 저희 이제 시어머니 집에 갔다가 <laughs> 시어머님이 이제 큰 걸 사놓았길래 좀 얻어왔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특별한 바구니가 없죠. 이런 것도 그냥 원래 이제 주는 상자, 그리고 이런 것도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그냥 상자인데 그냥 여기다가 라면을 꼽는다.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저는 그냥 김 같은 것도 그냥 옆에 놔놓고 다 쓰고 그다음 버리면 또 김을 새로 사면 여기 또 끼워 놓는다. 일회용품이 한 요 정도 갖고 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기본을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일회용품이 생기면 넘는데 이게 막 넘쳐 흐르면 안 되잖아요. 요런 거에 그냥 요 정도만 딱 이렇게 모아놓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안 생기도록 하는 게 좋죠. 안 받고. 그리고 저희 집에 이제 국수 좋아해서 이렇게 국수 좀 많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정리 안 돼 있다고 보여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깔끔하지 않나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쓰는 게 편해요. 라면도 이렇게 사가 와가지고 물론 이렇게 예쁘게 정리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정리하기도 하고 새로 사면 그냥 여기 라면 근처에 그냥 라면을 두면 된다. 저는 약간 그런 식으로 편하게 살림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거예요. 제가 이제 신박한 정리 프로그램을 하거나 유튜브를 하거나 이런 걸 할 때 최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최상을 것을 자꾸 눈에 익히니까 이렇게 정리되어 있으면 정리가 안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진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도 이렇게 편안하게 합니다. 신박한 정리를 할 때는 여러분 티비에서 봐야 되는데 오와 열을 얼마나 맞추겠어요. 그게 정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정리 피곤해서 못해요, 여러분. 자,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지. 쓰레기가 안 보이면 이제 여기 이제 주머니 넣는 거지.
와, 뭐 이 정리왕 집은 막 깔끔하다. 그래, 저래 살아야 된다. 피곤합니다, 이렇게 사는 거. 근데 보이는 게 이렇게 단정하면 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거고, 모든 구석구석을 이렇게 살면 피곤해서 못 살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사느냐. 자, 이런, 이런 거 오늘 보여드리려고 사실 켰어요. 제가 여기서 뭐 이렇게 작업 같은 걸 많이 해요. 그래서 아까 저 컴퓨터가 있지만 컴퓨터에 뭐 충전을 하고 뭐 이런 일이 생기면 여기 이제 가까이 이런 걸 꺼내서 하는 거고, 제가 이런 인센스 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인센스 향을 피우는 건 그 전에 잡내가 확 엎어져요. 그러니까 좋은 탈취제를 아무리 향수하고 써도요, 냄새가 냄새를 더해지는데, 이거는 한번 냄새를 확 바꿔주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걸 좋아하는데, 봐요 여러분, 보이는 곳에는 이렇게 예쁘게, 그리고 이런 서랍 안에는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이거 뭐 또 뚜껑 닫을 필요도 뭐 있어요. 그냥 요렇게 열어놨다가 여기 이제 다 떨어지면 여기 있는 거 이렇게 갖고 와가지고 제가 이제 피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런 것들도 이런 게 또 나와 있으면 지저분하니까 그냥 이런 거, 저 이런 거 봐요. 전선도 뭐 예쁘게 꼬고 이런 거 없잖아요. 그냥 다 넣는다. 그리고 컴퓨터에 관련된 거는 요렇게 그냥 지퍼백에 편하게 쓰려고 놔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 훨씬 더 편해지셨죠? 아, 여기는 너무 심하네. <laughs> 너무 심한 거. 근데 너무 심한데 이제 너무 심하다 싶으면 이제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정리하는 거죠, 여러분. 내가 여러분 조회수를 좀 올리기 위해서 <laughs> 너무 여러분들이 요새 내 유튜브를 안 보는 거지. 사실상 나도 짠한영 이런 거 봐요. 저도 혼자 이제 밥 먹거나 뭐 뭔가 쉴 때 뭐 이렇게 그런 거 보면서 약간 유쾌하게 지내고 싶지, 막 이렇게 막 정리 잘 되는 거 보고 막 이러고 싶지 않거든요. 이해는 합니다만 그래도 여러분 너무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다 보여드립니다. 짜잔. 자, 왜냐하면 여기는 자꾸 자꾸 물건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딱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문을 열었을 때 처음 보이는 곳은 이렇게 좀 단정한 것만 있어요. 여기 약간 틀어보실래요? 내가 나오나요?
아니?
안 나와요? 그럼 여기 틀어, 이거 나오나?
나오게.
아니, 이게, 이게 나와야지.
이렇게.
어. 자, 쭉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그냥 팬트리는 지금 현재 사용하지 않는 물건, 앞으로 사용된 물건을 이제 조금 이제 쟁여두는, 나름 우리 집 편의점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굳이 저는 막 이렇게 오와이어를 맞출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일단 문을 탁 열었을 때 좀 단정해야 되니까 이곳에는 그냥 이렇게 트렁크 같은 걸 놓, 놓고요. 이런 것도 여기는 이제 건전지가 다 있죠. 건전지가 저희가 좀 많은 이유가 저희가 이제 두 집 살림을 하다가 한 집 살림으로 합쳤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게 좀 많은데 이런 것도 여러분 지퍼백에 넣어두면 훨씬 더 이게 보관이 오래된다 하더라고요. 어, 건전지만 있다. 그리고 뭐 여기를 보면 다 이런 뭐 이런 이런 물건들, 그러니까 이런 거, 이걸 뭐라 하죠?
이거 어, 글루건, 그리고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이제 넣어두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이제 분류하는 용도로 요렇게 앞에만 사실 좀 깨끗하지, 이쪽을 보면 그냥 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글루건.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이런 이제 전자제품, 소모품 이런 걸 들어갔는데, 이게 저희 아이 이름이 적혀있는 거 봐서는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때 이제 아마 학교 사물함에 넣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빨갛고 좀 사실은 좀 촌스럽죠. 근데 촌스럽다고 바구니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두는 거. 그리고 <laughs> 여러분, 이게 이제 진짜 찐으로 보여주는데, 이게 저희 아들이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인데 저희 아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다들 이거 다들 하나씩 다 들고 다녔잖아요. 과학상자. 근데 과학상자를 이게 상자가 좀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좀 딱딱하게 좋아가지고 쓰다가 좀 이게 낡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테이프를 한번 이렇게 휘둘렀어요. 근데 저, 저도 그냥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 안에는 이제 바느질, 바느질 하는 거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오하이어를 맞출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바느질 용품 여기 다 같이 있고, 응? 요렇게 해가지고 애들한테 엄마 바느질하게 저기 통좀 가온나 이러면 저희 아이들이 요 와가지고 이걸 들고 오거든요. 들고 오고 제자리 갖다 놔라 하면 여기 갖다 놓고, 이제 이러면 뭐 저는 되지, 굳이 이제 안 보이는 면까지 이렇게 다 할 필요가 있나. 그리고 이제 요즘에 제가 눈이 진짜 눈이 너무 안 좋아져 가지고 이제 요런 게 많아요. 여러분 나이 많이 드시면 따뜻하게 해주고요. <laughs> 그리고 이런 식염수, 식염수 맞나요? 아니야, 식염수 이거 뭐라요?
인공 눈물.
어, 인공눈물. <laughs> 그렇게 기계적으로 인공눈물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사투리 써도 됩니다. 인공눈물 이런 거 이제 좀 많은 편이고, 이것도 저는 또 이런 거, 이런 파우치라든지 이런 것도 언제 또 쓰일지 몰라가지고 뭐 그렇게 더럽지 않으면, 근데 너무 많아지는 건 안 됩니다. 한 요 정도 이제 모아놓고, 약이 다 있고, 여기는 이제 티슈, 티슈가 다 있고, 요쪽으로 와보시면 여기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꺼낼 수 있으니까 여기 이제 종이 가방 요 정도 있습니다. 종이 가방도 그냥 기준을 그냥 어느 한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요 정도 있는데 좀 더 많아지면 이제 버리겠죠. 그리고 이제 요 아래에는 여기 이제 종이 가방 안에 요런 거 파우치. 그러니까 요런 것들도 이제 생기면 좀 좋은 것들은 이렇게 넣어 놓으면 여행 갈 때나 뭐 아이들 뭐 챙길 거 있으면 요런 거 이제 챙기는 거죠. 근데 이런 것도 모아놔야 돼요. 근데 모아 놓을 때 여러분 여기 제가 막, 막 이렇게 줄 맞춰가지고 막 매무새 탁 배가 안 하잖아요. 왜 웃는데?
얼굴이 너무 못생겨. <laughs>
또, 또, 또 저지르는 거. <laughs> 그럼 얼굴을 찍지 마세요. 그러면 아니 뭐 맨날 저거 한다 진짜. 자, 이거 보면 이렇게 그냥 괜찮아요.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두두두 좀 말아가지고 그냥 같은 종류끼리 이렇게 모아놓기만 하면 된다. 집에 이런 것들 없으면 안 되잖아요. 저는 이 멀티 클렌저 티슈 없으면은 너무 좋아요. 일단 물티슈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도 닦고 뭐 이렇게 하지만 이런 것들은 물자국이 안 생겨가지고 집안 청소할 때 저는 많이 쓰고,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너무 좋아, 좋아하거든요. 코스트코에서 제가 한번 얘기했던 거 sweeper, 요거 이제 청소하는 거, 키친타올 뭐 요렇게 모아놓으면 되지. 그리고 이것도 이 상자가 지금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천오 년 제 결혼할 때 신혼 때 저희 집에 있었던 바구니거든요. 지금 이제 저희 집에 이렇게 바구니를 보면 뭐 최근 들어서 새로 산 것도 있을 수 있고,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때 다녔던 빨간색 바구니도 있고, 또 여기 아래 보면 이제 결혼할 때 샀던 바구니도 있고, 또 이거는 또 온 국민이 쓰는 다이소 바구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바구니 바구니 있기는 있지만 통일이 하나도 안 돼 있어도 물건이 너무 넘치지 않고 잘 이제 종류대로 분류만 돼 있어도 여러분 깔끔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그냥 내가 편한 게 내 살림이지 굳이 뭐 막, 막, 뭐, 이런, 이런 데까지 맞출 필요 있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저희 집을 보여드렸습니다. 요 뒤에 지금 이쁘나요? 응.
괜찮아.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제 그냥 뭐 편안하게 이렇게, 자, 지금 얼마나 편안하냐면 신발도 이런 거예요. <laughs> 자, 신발이 집에서 솔직히 막 꽃신발 같은 거는 그 옛날에 시크릿 가든 있잖아요. 그 현빈 어머니 <laughs> 그런 분처럼 막 이렇게 그 하신 꽃신발 신는 분도 계시겠지만 보통의 우리는 그냥 이런 거 신어줘야 이제 설거지 하다가 물 떨어지면 이렇게 쓱쓱쓱 닦기도 하고 또 이렇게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너무 평범한 너무 그냥 이런 모습들을 누구든지 막 보여주고 싶은 생각은 없을 거예요. 저도 그래요. 이왕 보여드리는 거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항상 좀 더 정리된 모습, 그리고 단정한 이런 윗공간, 보이는 공간으로 보이다 보니 또, 어, 저도 이게 다가 아닌데 다 이렇게 다 정리하려고 해서 너무 시도조차 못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냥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저의 모습, 저의 찐 살림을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했습니다. 아, 요새 조금 바쁘긴 해요, 여러분. 오늘 토요일 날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오늘 밤에 편집을 열심히 해서 내일 일요일 아홉 시에 업로드 될 거거든요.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많이 봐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저의 구독자는 약간 저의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여러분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뭐 이런 거 안 하잖아요. 또 우리 또 경상도 또 이런 또 터프한 언니들은 또 그런 얘기 안 하거든. 해주면 고마운 것 뿐이지 뭐 안 해줘도 뭐 됐다 뭐 약간 이런 <laughs> 식이어가지고 안 해줬더니 우리 여러분들도 막 이렇게 항상 응원을 한다, 하지만 내가 굳이 댓글은 안 쓴다, 좋아요는 잘 안 누르고 간대 뭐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우리 적극적으로 좀 표현을 하면서 <laughs> 좀 많이 봐주세요. 저도 여러분들 기운 받고 응원 받아서 다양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단정한 공간에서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얼굴이 좀 단정했나요? 에이, 뭐 토요일 날 오후에는 다 이렇지. 그죠 여러분? 자, 여러분 들어가세요. 안녕. 아니 엄마 말고 저 들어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